누군가의 말을 듣고 내가 변화하려고 느꼈던 그 과정이 직이야. 우리가 직위를 많이 받아야 돼. 그리고 흡수해야 돼. 라는 공부하시잖아요. 그 당시에는 막 이러잖아. 그럼 못 받아들이는 것 같지만 이분이 하면서도 집에 가서는 생각을 많이 하시니까 이런 생각을 일으키고 이런 공부를 해온 거거든요. 그러면 이게 직위를 받은 거예요. 우리가 직위 받는 게 참 어렵잖아. 직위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, 근데 이게 받으신 거라고. 이분이 받고 내가 생각을 일으켰고 내가 한번 변화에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변화해봐야겠다. 노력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아주 바른 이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들어가고 있다고 해서 내가 변화한 건 아니고 들어가고 있다고 해서 내가 그냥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출발을 했지 출발 안에서 정착한 건 아니야. 아니기 때문에 나는 왜 안 되지? 나는 아직도 왜 이러지? 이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생각을 일으킨 게 꾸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 이제 하나 조금 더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시동을 걸었으니까 좀 더 내가 조금 더 들어간다라고 생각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내 시선 안에 안 들어와 계셨잖아요. 그죠? 뭐 시선 안에 넣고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이상형, 내가 좋아하는 트렌드, 내가 좋아하는 틀, 이것도 존중해주고, 내가 눈에 왜 웃어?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형상을 봤을 때 눈을 가리고 귀를 가리고 외면하셨잖아요. 이 부분도 많이 보셔야 돼요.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틀 말고 다른 형상들을 많이 보다 보면, 어마, 나 이것도 좋네. 나 이것도 가능하네.
네.
이게 왜 내가 좋지? 하다가 원래 갖고 있는 건 내 상식이고, 내가 나의 상식이 밖의 것들을 자꾸 받아들이다 보면 이것 또한도 나의 상식 안으로 들어올 수 있고, 이러다 보면 내 이런 트렌드, 내 패션, 내가 좋아하는 이상형, 어떤 것들이 확장을 많이 일으켜서 골라내는 거, 내가 추려내는 거, 분별하는 게 종류가 굉장히 많아질 것 같아. 그러면 상대들이 나한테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냐, 왜 이렇게 깝깝하냐, 왜 이렇게 답답하냐, 이런 눈빛과 이런 말과 이런 어떤 기운을 막 보낼 때 나도 깝깝하잖아. 그죠? 그럼 그런 것들로 많이 자유로워질 것 같아.
네.
요것들을 한번 염두에 두고 공부를 너무 잘해 왔으니까 좀 더 이 부분까지 좀 더 얹어가지고 생각을 하시면 엄청 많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.
네.